오늘 이 자리에 왜 모신지 알고 계신가요?
네. 아니, 집에서 이렇게 서울 여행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왔어요.
저도요.
맞습니다. 메타버스 서울에서 서울 여행을 시켜드리려고 해요.
메타버스 서울이요?
그게 뭐예요?
아니, 뭔 메타버스.
메타버스 서울?
메타버스 서울은 세계 도시 최초로 공공에서 구축한 메타버스 플랫폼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타임지 최고의 발명품으로 선정되기도 했죠. 메타버스는 삼 차원 가상현실 공간을 의미하는데요. 이 어플에서 나를 대신하는 아바타를 통해 경제, 문화관광, 민원 등 다양한 행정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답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메타버스 서울로 떠나볼까요?
나 한복 입을래.
선글라스 낄 거야.
난 좀 선글라스?
응. 내가 지금 선글라스 끼고 있잖아.
이 세계에 너도 라식을 하고 있는 거야?
어. <laughs> 자외선을 피해야지.
아, 재밌네, 이거.
티 골라야지.
재밌다.
감각이 있어요. <laughs> 음.
있는 거야.
아, 좋아, 좋아.
아, 좋아, 좋아. 어디 건너가자.
<laughs> 웃는다, 막 웃는다. 그 다음에 이건 뭐야? <laughs> 반갑다고 점프 한번 하자. <laughs> 점프.
나도 점프. <laughs>
어, 대박! 여기 모르시는 분이 들어와 있어.
어?
누구지? 우리 근처에 누가 이 어플을 쓰고 있나 봐.
그니까.
재밌네. 아우, 선글라스를 다음엔 진한 거 써야 되겠네.
눈이 부시네.
눈이 부시.
여기 책을 볼 수 있는 게 있다던데?
책? 음, 책 보러 한번 가볼까?
책 보러
음,
이달의 작가.
우와, 여기 책 진짜 많아.
괜찮다.
오,
괜찮은데? 어, 여기 서울숲 디디피도 있고 청와대 한옥마을 가자, 한옥마을. 나 한복 입었잖아.
한옥마을? 오케이, 한옥마을 가자. 근데 가서 보기만 하고 거리만 보고 뭐 할 수는 없나 봐.
맞아.
체험 같은 거 하면 좋은데.
오, 진짜.
약간 미니게임 같은 거 비슷하게 만들어서.
광화문 오 번, 구 번 출구로 왔는데? 여기 광화문 내에 이순신 장군, 광화문 광장이네, 지금 여기가.
여기에서도 캐릭터가 나와서 메타버스를 여기까지 구현했으면 진짜 대박인데.
그러니까 좀 아쉽다. 아, 여기 버스 오는 것도 다 뜬다.
오!
오!
신기해.
그러니까 지하철이랑 버스랑
버스 오는 게 어디 떠?
여기 옆에 보면 위치를 누르면
아, 그러네. 월디 시민랜드라는 게 진짜 있는 곳인가?
월지 시민랜드?
처음 들어보는데? 서울에 이런 데가 있나?
나도. 어, 서울에? 앵무새, 토끼, 도마뱀 다 있다.
걔 이름 뭐라고 하지?
체크 같은 게 있나 봐.
너 이름 뭘로 했어?
개코. Leopard gecko라서.
잘 알겠니?
오늘 이렇게 메타버스 서울을 체험해본 소감이 어떠세요?
지금 처음 접해봤지만 유익하고 아주 재밌게, 어, 신기하게 잘 배웠어요. 재밌을 것 같아요.
서울도 구경하고 저는 앵무새를 입양했는데 게임도 해보고 너무너무 재밌었어요.
가상 공간인데 실제 같은 공간에 있는 사람 만날 수 있어서 조금 신기하고 재밌었던 것 같고, 근데 조금 렉이 걸려가지고 도중에 너무 많이 끊겨서 그게 조금 불편했어요.
뭔가 road view 같은 게 좀 뭔가 아쉬웠고 다닐 수 있는 곳이 많이 없어서 좀 더 다양한 곳을 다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시민분들과 함께 서울 여행을 해봤는데요. 이외에도 상담하기, 회의하기, 사계절에 어울리는 미니게임하기까지 다양한 기능이 있는 이 메타버스 서울 서비스가 아직 초기 단계이고 활성화되지 않아서 아직 미흡한 부분도 있었지만 그래도 서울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설치해서 한 번쯤 구경해보시는 것도 좋겠네요.